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이죠. 토요일 지방직 기계일반 해설 나가겠습니다. 자, 책은 교재는 무엇으로 나가냐니까 요거 기본 교재입니다. 교재. 교재. 자, 교재는 요 한홍걸 기계일반 요걸로 나갑니다. 요 책을 다 보시면 한 세 번 정도 보시면 전부 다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로는 한홍걸 기계일반 기출 예상 문제풀이 요거만 보시면, 요거 두 번만 보시면 이십 문제 중에 이십 개는 충분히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난이도는 상당히 이번에 쉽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고 일 번, 일 번. 자, 이쪽에다 쓰겠습니다. 일 번. 공작물의 구멍 내면에, 내면에 나사산을 만드는 작업. 자, 교재 페이지 사백십이 쪽 보면 되겠습니다. 요 교재 페이지에 사백십이 쪽. 뭐 그냥 다 아는 분은 그냥 넘어가도 좋습니다. 자, 사백십이 쪽 보면은 탭 작업 있죠? 나사를 놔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나사는 다 있어. 암나사는 탭을 써서 가공한다. 우리는 요거를 했었지. 나사가 울퉁불퉁하다. 자, 여기다 면을 다듬는 거, spot facing. Spot facing이죠. 그 다음에 구멍 뚫는 거. 구멍 뚫는 거는 드릴. 그 다음에 구멍을 넓히는 거는 boring. Boring된 면을 다듬는 거. 그래서 제가 외우는 거 뭐 외우라고 했어요? 후다닥 외우라고 그랬죠. Reaming, 후다닥. 절입 속도 빠르게. 절삭 속도 느리게. 그 다음에 여기다 조금 큰 거 집어넣어서 면을 다듬는 거. 앞부 burnish. 그 다음 나사산을 파는 거. Tapping. 암나사 파는 거죠. 그래서 삼 번. 삼 번. 공작물 구멍 내면에 나사산을 만드는 작업을 하니까 답은 이 번. Tapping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티그 용접.
티그 용접도 매번 하나씩 나오는 문제고, 여기서 한홍걸 기계일반 유책에서 매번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페이지, 티그 용접 페이지 삼백사십 쪽. 티그 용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텅스텐 전극을 사용한다. 맞죠? 텅스텐 T. 보호가스로 주로 알곤이나 헬륨을 사용한다. 맞습니다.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 강의 용접에 사용한다. 삼백사십이 쪽 보겠습니다. 자, 삼백사십이 쪽 보니까 거기에 삼백오십오 쪽에 있네요. 삼백오십오 쪽에 티그 용접. 전극을 텅스텐으로 하고 별개의 용가재를 사용하는 용접이다. 불활성, 고가인 불활성 가스 대신 탄산가스를 사용하는 거. 미그 용접, 티그 용접 한 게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번. 보호가스는 주로 알곤이나 헬륨을 사용한다. 맞고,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 강의 용접에 사용한다. 산소 아세틸렌 화염을 사용하는 가스 용접법. 이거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하면은 산소 아세틸렌 용접은 가스, 산소 아세틸렌 용접을 우리는 산소 아세틸렌, 산소 아세틸렌 불꽃. 이거를 가스 용접이라고 하죠. 가스 용접. 이거 뭐 쉽게 틀 수 있어요. 틀린 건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지름이 이십 밀리미터인 밀리미터인 환봉을 회전속도 삼백 알피엠으로 삼백 알피엠으로 선작할 때 절삭 속도는, 속도는 몇 미터 per minute인가? 이건 교재 페이지 삼백칠십삼 쪽 보면 됩니다. 자, 삼백칠십삼 쪽 보면은 거기에 속도, 절삭 속도 V는 천분의 파이 디엔이 되겠습니다. 그럼 단위가 미터 per minute이 되겠지. 그래서 천분의 파이에다가 지름 D는 이십에다 N가 삼백입니다. 이게 육백이 나오니까 육 파이가 되겠지. 답은 육 파이가 되겠습니다. 미터 per minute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꼭지각, 대면각.
백삼십육 도입니다. 이것도 외워야 되죠. 백삼십육 도인 다이아몬드 사각추로 낸 압입자국의 대각선 길이를 측정하여 경도를 구하는 시험. 요건 교재 페이지 백십육 쪽이고 이것도 뭐 기출문제도 워낙 잘 나오던 문제입니다. 백십육 쪽 보겠습니다. 자, 백십육 쪽 보면 거기 로크웰 경도계, 비커스 경도계 나오죠. 비커스 경도는 일명 다이아몬드 피라미드 hardness라고 하며 정각 백삼십육 도의 다이아몬드 제사각추의 일 점 팔오사 D자승분의 W입니다. H, B는 일 점 팔오사 D자승분의 W. 요거 공식은 뭐 외울 필요가 없는데 요거 비커스 돼가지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 자, 두 축이 서로 교체하는 기어만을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helical gear. 축이 평행입니다. 그 다음에 spur gear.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그 다음 rack와 pinion. 이것도 축이 평행입니다. 그래서 hypoid gear. 요거 잘 나오니까 외워달라고 했죠. 자동차에서 씁니다. 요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계일반 기출예상 문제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은 답이 두 축이 서로 교체하는 거는 마이터 기어하고 크라운 기어입니다. 마이터 기어는 두 축각이 구십 도로 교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크라운 기어도 교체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선반의 안전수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것 찾는 거죠. 공구라일감은 확실하게 고정한다. 맞습니다. 절삭 작업 시 반드시 면장갑을 착용한다. 절대로 면장갑을 끼면 손가락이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 절대로 면장갑을 끼면 안 됩니다. 절삭 작업 시 반드시 보안경을 착용한다. 맞습니다. 절삭 작업할 때는 브러쉬, 절삭, 절삭 칩을 제거할 때는 브러쉬 소를 사용한다. 맞습니다. 틀린 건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칠 번 보겠습니다. 가공에 의한 내부 응력 제거.
절삭성 향상, 냉간 가공성 개선. 이건 교재 페이지에 백사십삼 쪽 보면 되겠습니다. 자, 백사십삼 쪽에 풀림입니다. 재질의 균일한, 균일화, 조직의 균, 표준화, 펄라이트의 미세화 등을 목적으로 에이씨 쓰리 또는 에이씨엠선 이상 오십에서 팔십 도씨 온도 범위까지 가열하는 공, 공기 중에서 냉각하는 처리이다. 아, 이건 풀림이 아니라, 자, 백사십삼 쪽에 풀림 보겠습니다. 풀림. 내부 응력의 제거, 재질의 연화, 결정립 크기의 조절, 펄라이트 구성화 등을 목적으로 그 목적에 알맞는 온도 범위로 가열로 서서히 냉각, 주로 노냉하는 처리입니다. 풀림. 노냉입니다. 여기 불림하고 애매하죠. 불림. 불림 나오면 요거는 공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건 차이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부 응력 제거, 절삭력 향상, 냉간 가공성 개선, 풀림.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팔 번 보겠습니다. 두께 십 밀리미터, 연강판을 두께 팔 밀리미터로 압하율입니다. 이것도 아주 쉬운 문제죠. 이거 교재 페이지에 삼백십육 쪽 보겠습니다. 자, 삼백십육 쪽 보면은 압하율 나오죠. 에이치 제로분의 에이치 제로 마이너스 에이치 제로 마이너스 에이치 원입니다. 원래 두께니까 십분의 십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거 십분의 이가 되겠지. 압하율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 개 좀. 그래서 요거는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봅니다. 관로 내 물의 운동 상태를 갑자기 변화시킴으로써 생기는 물의 급격한 압력 변화입니다. 배관이나 밸브 등의 손상을 좀 급격한 물의 급격한 압력 변화.
이거 교재 페이지에 오백사십오 쪽 보면 오백사십오 쪽에 보면 수격작용 나오죠. 밸브를 갑자기 닫으면 속도가 줄면서 감량된 운동에너지가 압력에너지로 변화되어 A부에서 고압이 발생하므로 음속으로 B로 진행, 다시 A, B부는 상당한 고압을 받아 위험한 상태에 이른다. 이런 걸 수격작용이라고 합니다. 답은 수격현상이 되겠습니다. 이게 수격현상, 공진현상, 맥동, 서징. <clears throat> 요거에 대한 차이를 잘 구분해 줘야 됩니다. 이 책에서 아주 자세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십 번 보겠습니다. 기계 일반은 요거는 이십 분 주는 거니까 한 팔 분 내로 푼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분 정도 남은 거는 거의다가 다른 과목 푸는 데다 많이 써야 되니까 행정법이나 국어나 영어 푸는 데다 시간을 많이 소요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한 팔 분 내 끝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래 둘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십 번 보겠습니다. <coughs> 자, 내연기관에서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까지 움직이는 거리를 나타내는 거. 자, 피스톤입니다. 이건 교재 페이지에 칠공이 쪽에 있습니다. 제일 위로 올라간 게 상사점, 제일 밑에 내려가는 게 하사점이 되겠죠. 상사점과 하사점의 길이를 우리는 L이라고, 이거는 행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행정 되겠습니다. 십일 번 봅니다. 소성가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건 페이지 삼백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열간 가공은 금속재료 재결정 온도 이상에서 행해진다. 맞죠? 인발은 봉이나 선재를 다이 구멍을 통해 잡아당겨 단면적을 줄이는 공정이다. 맞습니다. 단접은 재료를 실린더 모양의 컨테이너에 놓고 한쪽에 압력을 가하여 제품을 만든 성이다. 이건 압출이 되는 거지. 그래서 틀린 겁니다. 단접은 재료를 실린더 모양으로 컨테이너에 놓고 한쪽에 압력을 가하여 붙이는 작업이 이게 성형 작업입니다. 페이지 삼백사십일 쪽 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니까 그 단접 나오죠. 용접 중에 롤, 다이, 해머. 자, 제일 위에 삼백사십일 쪽 제일 위에 압접에 단접. 단접은 눌러서 붙이는 겁니다. 냉간 압접이 있고 저항 용접이 있었지. 롤, 다이, 해머로 때려가지고 붙이는 거를 우린 단접이라고 합니다. 틀린 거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겠습니다. 철탄속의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페라이트는, 자, 페라이트는 교재 페이지에 백삼십구 쪽에 있습니다. <coughs> 페라이트. 알파철과 베타철은 탄소의 고용도가 적다. 그래서 페라이트는 알파철에 탄소가 고용된 감마 고용체에 대해서 알파철이니까 틀렸습니다. 오스테나이트, 알파철에 탄소가 고용된 감마 고용체 틀렸습니다. 삼 번 시멘타이트는 탄소와 철의 화합물로, 시멘타이트 대단히, 시멘타이트는 탄소와 철의 화합물로 단단하고 취성이 크다. 맞습니다. 펄라이트는 오스테나이트와 시멘타이트의 층상 조직이다. 이거 혼합 조직에 틀린 거는 맞는 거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이요. 주조 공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거 찾는 겁니다. 사형 주조는 모래죠. 모래 주형에 용탕을 붓고 금속을 응고시켜 주물을 제작하는 공정이다. 맞습니다. 다이캐스팅은, 그, 다이캐스팅은 용융금속에 아라주나 해가지고 저, 저융금속, 그, 저압으로 누는 겁니다. 저, 용융금속을 금형 내에 고압으로 주입하여 주물을 제작하는 소모성 주형, 주형 주조 공정이다. 그래서 페이지 사백이십사 쪽 보겠습니다. 자, 교재 페이지 사백이십사 쪽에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용융금속을 강철로 만든 금속 주형 중에 대기압 이상의 압력, 대기압 이상의 압력, 저융금속입니다. 저융금속. 알루미늄, 아연, 주석, 납. 저융금속 대기압 이상으로 가압해서 물건을 만드는 작업. 이게 다이캐스팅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는 답 이 번. 다이캐스팅은 용융금속을 금형 내에 고압으로 주입하는 게 아닙니다. 틀린 거는 답은 이 번입니다. Investment 주조는 왁스로 만든 모형 맞죠? 슬러시 주조, 용탕을 금형에 주입하여 원하는 두께 응고층을 얻은 후 주형을 거꾸로 하여 미응고 용탕을 방출하면 속이 빈 주물을 만드는 거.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슬러시, 슬러시 주조, 이것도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이것도 시험에 몇 번 나왔던 문제예요. 다음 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비철금속 재료인 알루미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철이나 구리보다 가볍다. 맞죠? 알루미늄은 비중 이 점 칠, 이 점 칠이죠. 철이나 구리보다 가볍다. 맞습니다. 알루미늄 합금은 주물용 및 가공용이 있다. 맞습니다. 표면의 알루미늄 피막으로 내식성이 좋지 않다가 아니라 calorizing, 알루미늄 집어넣는 거는 calorizing이라고 합니다. 자, 교재 페이지에 백사십구 쪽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calorizing. 금속 침투법이죠. Calorizing. 표면의 내식성과 내산성을 높이기 위한 겁니다. 내식성과 내산성이니까 틀린 거는 내식성이 좋다 해야 되지. 틀린 거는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오 번 보겠습니다. 구름 베어링의 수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거 고른 거죠. 속도 지수는 평균 압력과, 이건 기계 설계가 나온 거죠. 피브이입니다. 피브이 해주면 우리는 발열계수라고 합니다. 이건 설계에서 무조건 외우라고 그랬던 거예요. 뉴 피브이는 비마찰계수죠. 아마 기계 설계에서도 나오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해줍니다. 발열계수는 평균 압력과 원진속도 곱으로 발열에 의한 손상 없이 장시간 장기 수명이 가능한 허용 속도를 나타낸다. 한계 속도 지수는 속도 지수는 디엔이 되겠지. 디엔. 일팔공, N이 일팔공공공. 그래서 육, 육이구일공 하면 이게 오십이니까 일팔공 공공공 나누기 오십 해주면 N 맥시멈이 나옵니다. 이게 한계 속도 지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틀린 거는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 십육 번이요. 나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각나사가 자립 상태를 유지할 때 나사율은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맞죠? 두 줄 나사 리드 동일한 피치를 갖는 한 줄 나사 리드의 두 배이다. 리드는 두 줄 나사 리드 L은 N 피치가 되겠죠. 한 줄 나사 리드의 두 배이다. 맞습니다. 아이볼트는 볼트의 머리 부분에 핀을 끼거나 훅을 낄 수 있다. 맞습니다. 풀지 말도록 하는 거죠. 틀린 거 찾는 겁니다. 둥근 나사는 나사산과 고리 같은 반지름을 원으로 이은 모양이고, 나사산은 둥근 나사는 나사산의 각도는 삼십 도입니다. 미터 나사가 육십 도죠. 틀린 거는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다음 십칠 번입니다.
기계 일반에서 지금 낼 게 없으니까 기계 설계 쪽에 자꾸 나오는 거예요. 십칠 번. 리벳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죠. 틀린 거 찾는 겁니다. 판재가 강판인데 리벳 재질은 연강이나 특수강을 사용한다. 맞습니다. 리벳 작업의 기밀을 더 좋게 하기 위해 코킹과 풀러링을 한다. 맞습니다. 리벳은 결합용 기계 요소로 구조가 간단하고 잔류 변형이 거의 없다. 맞습니다. 용접에 비해서 구조가 간단하고 잔류 변형이 거의 없다. 리벳이면서 판의 효율 이타는 시그마 피치 T에 시그마의 피치 마이너스 D의 T입니다. 그래서 구멍이 일 피치 내, 일 피치 내 구멍이 없을 때 리벳의 강도. 판의 효율은 구멍이 없는 판의 인장 강도에 대한 리벳의 전단 강도, 이게 리벳 전단 강도 효율이 되겠습니다. 이타는 시그마 피치 T에 타우의 사분의 파이 D 자승의 일 점 팔 케이스 N이다. 두 줄 이상일 때는 요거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설계에서 아주 잘 나오고, 이게, 이게 리벳의 강도. 이건 판의 효율이다. 그래서 이것도 잘 나오니까 이 식은 일 마이너스 피치분의 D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예, 틀린 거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팔 번 보겠습니다. 나사 풀림 방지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고정 와셔, 너트와 결합 부분을 고정한다. 맞습니다. 톱니 부시 와셔, 와셔의 바깥, 바깥, 바깥쪽 면 또는 안쪽 면에 경사진 이빨로 고정한다. 이게 톱니 붙인 와셔입니다. 멈춤 나사, 너트 밑면에 나사 국면으로 작은 나사를 조여 강한 마찰면을 만든다. 절임 너트. 두 개의 너트는 서로 미는 상태가 되고, 이거는 서로 미는, 이게 서로 미는 상태가 아니죠. 이게 너트의 일부가. 절임 너트는 너트의 일부가 안쪽으로 변형되어 나사면의 접촉 압력으로 마찰이 증가, 서로 미는 상태가 되는 것. 나사 조이는 것 두 개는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밸브는 <clears throat> 자, 밸브 디스크가 유체 흐름에 직각으로 미끄러져 유로를 개폐하는 방식으로 작동한다. 유량이 크고 밸브를 자주 개폐하지 않는 곳에 사용한다. 이건 뭐 워낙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슬루스 밸브입니다. 자, 이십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특수가공 용접 중 열 에너지를 이용한 열 에너지에 의한 재료, 재료 제거 공정은 열 에너지니까 우리 전해염, 전해액으로 쓰는 거죠. 초음파 가공은 초음파입니다. 워터제트도 고속의 물로 쏘는 겁니다. 그래서 두 전극 사이에 열 에너지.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는 방전 가공이 되겠습니다. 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날 시행한 지방직 기계 일반을 풀이 나왔는데 문제는 평이, 평이합니다. 난이도는 쉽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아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이 책 한홍걸 기계 일반은 세 번 정도 보시고 문제풀이만 기출 예상 문제풀이 요거 한 두 번 보시면 스무 문제 다 맞는데 몇 분 안에 팔 분 안으로 스무 문제 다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열심히 하셔서 소기의 목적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계 설계 나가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